오늘의 말씀은 잠언서 10장 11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생명의 언어가 있습니다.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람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의인의 입은 생명의 샘이라도 악인의 입은 독을 머금었느니라. 사람의 언어에는 파워가 있습니다. 말 한마디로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말에는 약이 들어 있습니다. 사랑한다, 잘한다, 고맙다 등등 한마디 말에 죽어가는 사람이 살아나고 낙심과 좌절에 처한 자들에게 보약이 됩니다. 반대로 말에는 독약도 있습니다. 부정적 말은 상대자의 기분을 상하게 하여 마음의 상처를 남기고 그 상처가 사람을 죽이기도 합니다. 사람의 언어에는 온도가 있습니다. 쌀쌀하고 차가운 말이 있고 따뜻하고 온화한 말이 있습니다. 사람의 언어는 사람의 태도에 따라 강약이 나오는 신기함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대화할 때 상대방이 어떤 내용의 말을 하고 있는가를 듣기도 하지만 또한 말하는 사람의 태도를 유심히 살펴보기도 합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인의 말을 들을 뿐 아니라 말하는 그분의 태도도 느낍니다. 말의 내용만큼 중요한 것이 말하는 사람의 태도입니다. 그 사람이 지금 어떻게 말하는가, 즉 그 사람이 진실을 말하는가, 배려하는 말을 하는가입니다. 무엇을 말하는가만큼 어떻게 말하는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누구든지 듣는 자의 입장에서 말하고 또한 말하는 그 사람 입장에서 듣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태초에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것처럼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언어로 사람을 살리고 용기를 주고 격려하며 희망을 주는 생명의 말을 사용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의 실수가 많은 사람들입니다. 말의 실수가 없도록 성령님께서 입술을 지켜주셔서 온전한 사람이 되게 하사 많은 사람을 격려하며 살리는 생명의 언어의 능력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